마태복음 6장 33절. 자, 제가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자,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라는 말씀입니다. 자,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곳은 로마 황제가 통치하는 곳을 말해요. 여기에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고백을 했죠. 자, 오늘 서론을 봅시다. 렘넌트는 세계 재앙을 막아야 돼요. 그러려면 먼저 렘넌트들이 참된 복, 기도, 교회가 무엇인지 알아야 돼요. 그런 렘넌트를 통해 세계 재앙이 무너지고 세계 복음화돼요. 자, 여러분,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은 나를, 여러분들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부모님으로부터 그리고 목사님이나 선생님한테 교회에서 제일 많이 듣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렘넌트라는 걸 거예요. 심지어 우리 이름 뒤에 렘넌트라고 붙여서 얘기하잖아, 교회에서는. 그쵸? 우리 뭐 화면 켠 친구들 있는데 김현진 렘넌트, 뭐 김성주 렘넌트 이렇게 이름에다가 렘넌트를 붙여서 얘기할 정도로 우리 렘넌트라는 말 많이 듣잖아요. 자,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 학교를 가요. 그럼 여러분들한테 렘넌트라고 부르는 사람 있어요? 학교에? 학교엔 아무도 없을 거예요. 밖에서는. 여러분들 밖에 저기 뭐 어디 식당에 가거나 어디 뭐 놀이터를 가거나 학원을 갔을 때 여러분을 렘넌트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어요? 주변에? 여러분들 학교 선생님이 누구누구 렘넌트 이렇게 부릅니까? 여러분들 친구가 그렇게 얘기하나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렘넌트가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학교에 갈 때 또 어디 다른 데 갈 때 반드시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렘넌트입니다. 렘넌트라는 건 남은 자라는 건데 하나님이 남겨두신 자라는 건데 복음을 가지고 남아있는 사람을 말해요.
우리가 교회에 모여 있을 때는 야, 렘넌트들이 이렇게 많구나. 우리 세계 렘넌트 대회 가보면 야, 렘넌트가 이렇게 많이 있구나 라고 느껴지지만 우리가 흩어지잖아요. 그러면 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또. 그렇죠? 이렇게 모였을 땐 많은 것 같은데 밖에 쫙 흩어지면 한 학교에 나밖에 없고 우리 반에 나밖에 없고 뭐 그렇게 느껴진단 말이죠. 뭐 많아야 같은 학교에 렘넌트 우리 뭐 같이 교회 다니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 많지가 않아요. 여러분. 그래도 남은 자입니다. 여러분을 렘넌트예요. 하나님이 여러분한테 복음을 주시고 여러분을 렘넌트로 불렀어요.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볼 때, 나를 볼 때, 저는 뭐 렘넌트라고는 하지만 저는 뭐 그렇게 가진 것도 없고 돈도 별로 없고 용돈도 많이 못 받고 뭐 핸드폰도 별로 안 좋은 거 쓰고, 목사님 저는 게임도 못 해가지고 애들이 저한테 막 게임 못 한다고 놀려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저는 공부도 못 해요. 저는 선생님이 제가 누군지도 몰라요. 여러분 그래도 렘넌트입니다. 성경 속의 렘넌트들은 다 그렇게 보였어요. 보이기에는. 별로 가진 것도 없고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이렇게 보여도 여러분 그게 렘넌트예요. 왜냐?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주셨기 때문에. 자, 그래서 보세요. 이 사실을 기억하고 학교에 오늘 가야 돼요. 요셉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때부터 계속 전달됐던 이 복음을 붙잡았어요. 꿈을 통해 복음을 붙잡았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요셉을 렘넌트로 인도하셨어요. 우리는 애굽의 총리됐다 이것만 생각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셉이 렘넌트였어요. 총리가 안 돼도 괜찮아. 그래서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 세계복음화를 하실 거예요. 총리가 아니었어도 세계복음화는 이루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모세를 하나님이 또 부르셨죠. 모세도 렘넌트였어요. 세 번째, 사무엘. 사무엘도 렘넌트였어요. 성전에서 늘 혼자 있었지만 렘넌트였어요. 언약을 가지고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을 막으셨어요. 그리고 네 번째, 다윗. 다윗도 렘넌트였어요. 왕이 되기 전에 많은 어려움 당했지만 다윗을 하나님은 렘넌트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는 성전을 준비하게 만들었어요. 다섯 번째, 엘리사. 이 엘리사도 시대의 전쟁이 그치지 않고 모든 이스라엘이 우상 섬길 때 이 엘리사는 복음을 붙잡았어요.
완전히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정도로 기도했냐? 싸우지 않고 이길 정도로. 전쟁이 끝나버렸어. 싸우지가 않았는데. 말이 돼요? 안 싸우고 어떻게 이겨? 싸워야지. 근데 안 싸우고 이겨버렸어. 엘리사. 그리고 여섯 번째 이사야는 만민을 위해 길을 들고 대로를 수축하는 파수꾼의 언약. 여러분, 이사야라는 선지자가 복음을 전했던 시대는 진짜 아무도 복음을 듣지 않았어요, 그때. 지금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있잖아요. 친구들이 오늘 보니까 37명이 들어왔는데 이사야 선지자는 이 37명도 없었다니까, 시대에. 아무도 안 들었어요, 말씀을. 근데 하나님 이사야한테 뭐라고 하냐? 너는 사람들이 말씀을 듣든 말든 잠잠하게 주야로 깨어서 기도해라. 만민을 위해 길을 들고 대로 큰 길을 만들어 놔. 사람들이 올 거니까. 이 파수꾼의 언약 주셨어요. 그리고 일곱 번째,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베드로에게 이 렘넌트의 말씀, 어린 양을 먹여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목사님 잠깐 많은, 잠깐이지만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를 했지만 여러분들이 렘넌트예요. 오늘 제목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였죠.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베드로가 뭘 고백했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정확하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붙잡고 학교에 가는 거예요. 내가 렘넌트라는 걸 잊지 말고 어떤 순간에도 잊지 마세요. 절대로. 복음을 정확하게 붙잡고 가세요. 그래야 여러분들 학교에 갔을 때 내가 왜 공부해야 되는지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왜 복음이 아니면 안 되는지를 정확하게 볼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 여러분들도 같이 거기에 따라가게 돼요. 저 안 따라갈 건데요. 그러고 싶어도 따라가죠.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문화, 흐름, 분위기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데요. 내가 안 하고 싶어도 친구들이 다 뭔가를 같이 하고 있으면 한다니까요. 나는 게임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친구들이 다 게임을 해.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같이 하게 돼요. 그걸 안 하면 얘기를 못하고 놀아주질 않는데 그게 싫어서라도 하게 돼요.
여러분들이 이 복음을 정확히 붙잡고 오늘 영적인 사실을 학교 가서 봐야 돼요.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걸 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도 결론입니다. 언약을 굳게 붙잡고 세계의 재앙을 막는 도전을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초등국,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이 언약을 잡고 학교로 가는 축복의 날 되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직 복음 붙잡고 세계복음화 언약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도 세계 재앙을 막는 그 미래를 준비하는 축복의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 속 렘넌트들처럼 오직 그리스도만 붙잡는 축복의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